지수함수 y는 ax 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y는 a의 x의 제곱의 지수함수의 그래프인 경우 a가 일보다 큰 경우와 a가 일보다 작은 경우의 그래프로 나눠서 그릴 수 있는데요. a가 일보다 큰 경우 제일 대표적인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, x가 영일 때, x가 일일 때, x가 이일 때 대입, 대응하는 y의 값들의 점들을 이렇게 찍어줄 수 있고, 부드러운 곡선 모양으로 이어준다면 이렇게 곡선 모양의 증가하는 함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반대의 경우 만약 y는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린다고 생각해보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의 값을 갖고 x가 영일 때 일의 값을 가지며 x가 일일 때 이분의 일의 값을 갖는 것을 알 수 있고, 이것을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어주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듯 이 그래프들을 보면 다음을 알 수 있는데요. a가 일보다 커서 증가하는 그래프든 a가 영과 일 사이에 들어있어서 감소하던 그래프든 이 모든 치역들은 항상 영보다 큰 쪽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치역은 y가 항상 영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y는 a의 x의 제곱의 그래프이므로 a 값이 무엇이든 관계없이 x가 영이라면 a의 영제곱은 항상 일이 되므로 y의 값이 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x축을 점근선으로 한다. 이 곡선은 x축과 만나지 않지만 한없이 x축에 가까이 가므로 x축을 점근선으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a가 일보다 크다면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증가함수의 그래프고, a가 영보다 작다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감소함수의 그래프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.